네, 이번 동작은요, 어깨 교정 스트레치예요. 평소에 말린 어깨, 굽은 등으로 고민이셨던 분들, 또 거북목, 일자목으로 목이 너무 뻐근하고 아프셨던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동작이고요. 이 고무밴드를 이용해서 오늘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고무밴드가 아직 익숙치 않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홈 트레이닝으로 매우 유용한 도구이기 때문에 하나쯤은 구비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없어도 집에 있는 수건을 돌돌 말아서 가지고 해주시면 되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양발을 11자로 골반 넓이만큼만 열어줘서 자연스럽게 서줍니다. 그 상태에서 양손을 어깨 넓이로 이렇게 어깨 앞에서 고무밴드를 잡는 거예요. 이게 되셨으면 손을 딱 밑으로 내려주시고 혹시나 손이 미끄러지실 것 같으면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잡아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차렷 자세를 한 다음에 어깨와 목에 있는 긴장은 풀어주고요. 배꼽을 안으로 쏙 넣어서 복압을 먼저 잡아주셔서 허리가 다치지 않게 보호를 해주시는 거예요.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후 복압 수축을 주면서 양팔을 천장으로 멀리 만세 들어줍니다. 팔꿈치가 내 옆구리 옆 라인으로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서 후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가 내 옆구리까지 가서 이렇게 V자를 그리면서 등을 한번 조여줍니다. 천천히 up, 팔꿈치를 멀리 올려줄 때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압을 계속 유지를 해주세요. 그대로 후 내려주시고 겨드랑이 뒷면을 한번 조여주셔서 수축을 해주시고 올려주십니다. 이게 되신 분들은 전체적인 어깨 회전근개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게요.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쭉 멀리 그려서 내려주고 어깨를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위로 만세, 복압을 유지, 팔을 늘려서 허리 뒤까지 갑니다. 다시 손을 멀리 늘려서 가슴을 완전 늘려주고 돌아오고 한 번 더 멀리 가셔서 어깨 주변부 근육에 뭉쳐있던 근육들을 풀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난이도를 높여서 나는 이것보다 조금 더 강한 자극으로 운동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. 이렇게 양 끝을 손목을 말아서 잡아주시고 밴드를 발가락으로 밟아요. 같이 무게가 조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한테 조금 어려우실 수 있지만요. 남자분들한테는 굉장히 또 효과가 좋을 거예요. 하체, 복부 힘을 딱 주시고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신 다음에 손을 아까처럼 V자로 잡아주시는 거예요. 그대로 천장으로 이 무게를 지탱하면서 후 들어주시는 거예요. 여기서 정지. 이 무게가 확 떨어지지 않게 버티면서 팔꿈치가 내 옆구리 라인으로 오게끔 그려줍니다.
정지, 천천히 앞가슴이 늘어나는 걸 느끼시면서 내려오시고 등을 한번 수축해 주시면 되세요. 이 동작은 평소에 굽은 등과 거북목으로 굉장히 고생을 하고 계신 분들, 목 주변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교정 동작이에요. 이 동작을 아침에 10번, 저녁에 10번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